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찬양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가을로 접어드는 구월 첫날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안에서 살아가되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시고 또 이에 합당한 믿음과 소망, 소망과 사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더욱 일상의 삶에 적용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삶의 더 깊은 영역에서 말씀을 이해하고 경험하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가치를 전하도록 도와주십시오. 한결같이 들으시고 또 동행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 면 또는 삼백이십구 면에 있습니다. 삼백이십구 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일 절부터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큰 기쁨으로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에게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월부터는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을 듣습니다. 바울이 쓴 아주 짧은 서신서이지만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너무나 적절하고 어, 또 우리가 마음 가운데 되새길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적용하며 어, 삶의 자리 가운데 깊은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하였고 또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십칠 장에 이르러서는 우리가 읽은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도 유대인들의 회당을 기점으로, 회당을 기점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한 지 한 삼 주 정도 되는 그 시점이 되었을 때 바울은 복음에 또 강경했던 유대인들을 맞이하고 또 이들의 소동으로 말미암아 급하게 급하게 지역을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베레아 지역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즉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는 약 삼 주간의 짧은 만남을 가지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아쉬움이 참 가득한 서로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동역자들, 실루아노와 또 디모데로 언급되는 이 동역자들의 도움과 또 스스로 자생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놀라운 성장과 이 교회에 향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모든 믿는 자의 본입니다. 여기서 본이라고 말하는 이 단어는 틀과 도장과 같이 균일하게 찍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미상으로는 본보기 또 모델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아, 참 모델이구나, 참 본보기가 된다 이와 같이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교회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신자들이 본보기가 되었고 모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토록 칭찬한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 아, 있는데 다른 교회에 비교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만이 유일합니다.
또 이들이 실제로 믿었던 이 믿음은 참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바울만 알았던 것이 아니라 주변의 많은 지역들이 이들의 믿음을 보고 또 놀라워하고 칭찬했던 것, 것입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는 작은 단위의 지역이 결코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고대 그리스 전역과 같은 아주 큰 지역입니다. 부흥과 또 새로운 결단, 영적인 도전이 이 지역 가운데 풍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서 팔 절에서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바울에게도, 바울은 아가야 끝자락에 있는 고린도 지역이 있었는데 그 바울에게도 이제 들려왔던 것입니다. 여기서 들리다는 이 단어 또한 나팔 소리, 또 천둥과 같은 우렁찬 소리, 장엄한 소리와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들린 정도가 아니라 바울에게도 아주 생생하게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들려왔습니다. 바울이 또한 이러한 칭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처음 복음을 전했던 생생한 기, 기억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하지요. 바울은 또한 말씀을 전하면서 성령과 능력으로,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으로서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하는 자 또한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었고, 육 절에서도 이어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 말씀을 듣는 이들 또한 이 말씀을 듣고 받는 교인들 또한 많은 환난이 있었지만 성령의 기쁨으로 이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하는 자 또한 또 듣는 자들 또한 모두 성령 안에서 참 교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삼 주와 같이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또 성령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이 복음의 전달됨에 충분한 역사가 있었고 이해가 있었고 또 그로 말미암아 자생할 만큼 큰 역사가 있었습니다. 한편 이러한 은혜가 있었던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있었던 특수한 상황이 작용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박해가 있었고 정말 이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가 있지 않고서는 믿음이 성장하기 힘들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역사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또한 우리 또한 이러한 데살로니가의 모습을 본받아서 전하는 자나 또 듣는 자가 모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떨림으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할 때 바울이 기억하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기억과 인상 삼, 사 절과 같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삼 절의 중요한 골자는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다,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입니다. 이것을 더 줄이면 어, 믿음, 사랑, 소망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중요한 키워드이죠. 어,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이와 같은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같은 이해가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가장 강조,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믿음이 드러난 역사입니다. 또 사랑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수고입니다. 소망을 견뎌내는 인내입니다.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계속해서 박해가 있었고 믿음으로 잘 견뎌내며 믿음의 본이 분명했던 교회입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소문이 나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에게 바울은 진정으로 전하고자 했던 것은 종말과 같은 때가 그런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지만 이들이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이 아니라 앞선 삼 절에서 계속되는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고난이 있으면 또 박해가 있으면 우리는 이것을 피하고 싶습니다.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골자로는 세상을 등지거나 또 영적인 것만 우리가 찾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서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박해 자리를 떠나거나 심지어 배교를 하는 것이 한 가지의 모습이 될 것이고요. 또 다른 모습은 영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일상은 저버리고 우리가 영적인 것만 찾는 양극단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칭찬한 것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미 잘하고 있는 바와 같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여전히 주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또 이웃을 향한 겸손한 섬김을 여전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견뎌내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간접적으로 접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왜 고난을 주시는가 생각해 봅니다. 이 고난은 한편으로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도 또 괴로움도 주지만 진정으로 삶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깊이 뿌리 내리게 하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고난이 없다면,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실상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가령 갈등이 없다면 내 진짜 성품이 무엇인지, 내 바닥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부부 간에도 또 자녀 간에도 또 친구 간에게도 때로는 갈등을 우리가 겪을 때 갈등으로 말미암아 내 성품의 끝자락이 어딘지를 알게 됩니다. 나의 현 주소가 어딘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아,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구나. 아, 우리가 그와 같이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내 믿음의 주소가 어딘지, 내 사랑의 주소가 어딘지, 내 소망의 주소가 어딘지를 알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끊임없이 주님을 붙잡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성장과 또 자라남, 또 성숙함을 우리가 이루어야겠다라는 동기를 얻습니다.
또 반대로 주님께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 또한 바로 이를 통해서 주십니다. 믿음과 사랑, 소망, 이것은 결코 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는 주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고난을 주시지만 더 큰 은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 안에서 날마다 또 계속해서 고난에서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성숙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삶의 성령의 큰 은, 아, 역사와 또 이에 따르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 아, 이것이 아, 단순히 아, 우리의 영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까지에서도 깊어지고 성숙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에 앞서 먼저 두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윤복근 권사님 가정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정 되기를 하나님께 감사하며 끊임없이 기도로 나아가는 가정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한옥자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족의 건강과 감사와 충성스러운 신앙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남편 주성년 어, 남편분께서 구원과 또 하는 일이 번창할 수 있기를 우리 은혜 구하기 원합니다. 또 아들 옥만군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가지고 오신 또 기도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기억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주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습니까? 여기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낭망하지 아니하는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사랑